자, 16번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4cm래. 4cm. 그때 B에서 AFC에 내린 수선의 발. 사면체죠. 얘는 AFC는 정사면체는 아니고, 그지? 그러니까 이제 부피를 이용할 거야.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요 BFC를 밑면으로 한다라고 치면은 요 AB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BFC를 밑면으로 한다면 AB가 높이인 거고, AFC가 밑면이면 BI가 높이인 거지. 그죠? 자, 그래서 뿔의 부피를 구할 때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. 그래서 BFC 밑넓이, BFC 밑넓이, 즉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겠지, 그지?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. 높이가 AB가 되는 거니까 또 4. 한편 같은 부피인데 이번에는 AFC가 밑면인 거지. 그런데 요 AC의 길이는 4루트 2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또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이 밑넓이 AFC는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. 얘는 4루트 2 제곱하니까 16 곱하기 2가 될 거고, 높이 BI, 그 BI를 X라고 합시다. 자, 이제 식은 만들어진 거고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. 4, 4, 16. 그 다음 얘랑 얘랑 약분하면 2. 2분의 1, 2분의 1 약분. X는 요것만 넘어가면 다 약분됐어. 루트 3분의 4겠다. 자, 그러면 유리화 시켜주면 3분의 4루트 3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이 3분의 4루트 3이 되겠네요.